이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에이즈도 생기고 동성애도 생기고 원적 교제도 생기고 성적 탈선도 생기고, 제가 끝까지 말씀드릴게요.
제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습니까?
그리고 또 여기 무수히 많은 수백 통의 문자가 오는데 학생 인권조례 때문에 학습 능력이 저하되고 문란한 성관계, 무분별한 임신 낙태, 동성애, 양성애, 제3의 성인정이 생긴다고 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인과관계가 있는지 저한테 조금 설명해 주십시오.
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. 네, 저는 학생인권조례 때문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. 다 녹화됐으니까 다시 보시고요.
저 문해력 김재현 선생님보다 뛰어납니다.
경청을 안 하신 것 같네요. 네, 저는 성적 지향이 동성간 성행위일 때 각 나라 질병관리본부가 어떻게 말하는지 통계를 얘기했지 학생인권 조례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면 침소봉대라는 말 아시죠? 침소봉대. 왜 학생인권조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확대 재생산하냐 이거예요.
그리고 확대 해석이 아니죠. 지금 육진경 선생님이 고발당한 이유가 학생인권 조례 위반이라고.
아니, 동성애가 왜 학생인권 때문에 생긴 거예요?